한명숙 전 총리 만기 출소했어요. 예.
네, 그렇죠.
요 사건을 한번 되짚어 볼 만하다. 해서 한번 잠깐 되짚어 보겠습니다.
네.
네. 이게, 그때 1심 때 이게 블랙 코미디다.
네.
이런 얘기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야, 이거 건도 안 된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유죄 판결을 갑자기 뒤집혀서요. 2심에 받고 만기, 예, 출소하셨는데. 그래서 이게 부당한 기소고 부당한 판결이라는 주장을 오랫동안 해왔죠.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렇죠. 근데 이게 사건이 사실 딱 10년이 넘었네요. 2007년에 원래 있었던 일이에요.
네.
2007년에 3월에서 8월 사이 세 차례에 걸쳐서 이제 건설업체 대표에게서 불법 정치자금을 한 9억 원가량을 받았다. 3억씩 나눠서 받았다라는 혐의였고 2010년에 기소가 되는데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판결이 날 때까지 5년이 걸렸습니다.
네.
근데 이제 청취자분들께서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왜 조금 전에 공장장이 1심이 블랙리스트라고 얘기를 했냐면 블랙 코미디, 블랙리스트가 입에 뱄네요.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블랙 코미디. 예.
아예.
예.
이 돈을 줬다라고 한 사람이 검찰에서 수사를 받으면서는 분명히 돈을 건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막상 1심 재판이 시작되니까 검찰의 압박에 못 이겨서 허위 진술을 했다.
예. 예.
9억 원가량은 내가 개인적으로 횡령을 해서 사업자금을 횡령해서 개인적으로 썼는데 그게 이 건설업체가 결국 망했거든요.
예.
근데 채권자들에게 시달리는 입장에서 개인 자금까지 썼다라는 것이 알려지면 그거 내가 너무나 그걸 감당할 수 없어서 거짓말을 한 것이다. 그리고 검찰의 압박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한명숙 전 총리에게 미안하다고 그랬죠.
네, 그렇죠.
예.
평소에 존경하던 분이었는데 이런 일을 겪게 해서 죄송하다.
예.
그래서 1심에서는 무죄가 나와버렸어요.
1심에서는 왜 또 코미디였냐면, 처음에 이제 돈을, 그러니까 그 중에 돈을 줬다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광모 사장.
네.
그러니까 이제 인사청탁을 했다고 하는.
아, 그거는 다른 재판이었죠.
또 다른 재판인데, 이 한명숙 전 총리를 구속시키려 하는 시도, 예.
네. 두 번 있었습니다. 원래 두 번 있었고 첫 번째 재판에서는 무죄 판결이 나왔어요.
네.
첫 번째 재판에서.
예. 시도의 일환으로 이해하고 같이 묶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때도 또 하이 코미디였는데 뭐냐면 뭐, 돈을 줬다는 사람이 처음에 직접 줬다고 했다가 의자 위에 놓고 왔다고 했다가 테이블에 앉았을 때 줬다고 했다가 근데 현장에 가보니 테이블이 너무 커요.
예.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돈을 <laughs>
손이 안 닿아요. <laughs> 그래서 팔이 닿지가 않아서 그게 그 안에 들어가 본 적도 없는 분인 거나, 예.
예, 현장 검증을 해본 결과 말이 안 됐고 그래서 의자가 받았다는 얘기냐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그다음,
그때 당시에는.
그럼 나중에 뭐 서랍장을 넣고 왔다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문제는 한명숙 전 총리가 그 사람보다 돈을 쓰던 사람보다 먼저 또 자리를 떠났던 사실이 알려지면서
그 디테일보다 재밌는 디테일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 당시 재판부가 제가 그 판결문 102쪽짜리를 다 읽어봤거든요.
네, 하여튼
그때. <laughs> 재밌어가지고. 굉장히 재밌어요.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줬다고 그랬는데 이 재판부가 3만 불과 2만 불이었거든요.
5만 불 예.
예, 3만 불, 2만 불을 편지 봉투에 넣었다. 그랬더니 재판부가 재봐요. 3만 불을 넣으면 3.2cm. <laughs> 편지 봉투가. 그 다음에 <laughs> 2만 달러는 2.6cm다. 그런데 이게 두툼해가지고 남자 양복에도 잘 안 들어갔는데 한명숙 총리의 바지 주머니 안 들어간다 이게. <laughs> 너무 두껍고 커가지고. <laughs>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꼼꼼하게 검증을 합니다. 그래서 무죄가 나면서 코미디다. 그리고 이제 그게 일단락되고 이제 그 한명숙 전 총리를 향한 이런 공세, 왜냐하면 이제 한명숙 전 총리가 이제 친노의 상징적인 어머니 역할을 한다고 해서, 예, 그래.
여성 정치인이었고 거의 뭐 선두주자였죠.
그래서 저기 그 서울시장 직전부터 이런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그 조금 전에 얘기한 첫 번째 사건에서 그렇게 꼼꼼하게 봤다라고 했는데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이제 유죄가 확정된 두 번째 사건에서는 어떤 증거들이 나왔냐면 세 차례를 나눠서 줬다고 했는데 첫 번째 얘기에서는 이런 것들이 나오죠.
예.
경리부장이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돈을 어떠한 방법으로 마련을 했다라는 게 있고,
예. 1차, 제가 요걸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1차 시도가 실패하고 이것은 2차 시도에 가까운 겁니다.
아, 그렇죠. 2차, 그러니까 2차 시도.
예. 2차 시도에 가까운 거다.
예, 하여튼.
예.
근데 그때 이제 돈을 줬는데 어느 누구에게 줬는지는 장부에 적혀 있지가 않아요. 근데 의원에게 주기 위해서 돈을 마련한다는 식의 장부는 나왔고 그때 당시 자금을 조성을 한 흔적도 나왔고요.
네.
그다음에 세 차례로 나눠서 돈을 전달을 했는데 이게 왜 세 차례를 강조를 드리냐면 첫 번째 3억 원의 경우에는 그중에 하나가 1억 원짜리 수표가 들어있습니다.
네.
근데 그 수표가 결국에는 나중에 한명숙 전 총리의 동생이 전세자금으로 이 수표를 쓴 것까지가 나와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어떤 정황적인 어떤 걸로 보려면 한 전 총리가 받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상황까지는 되는 거죠. 근데 예.
이쪽에 해명도 있긴 합니다만.
해명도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검찰이 내세운 건 그거예요.
네. 예.
거기에 그거를 뒷받침해줬던 게 가장 강력한 게 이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돈을 줬다는 한만호 대표가 내가 줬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네. 거기서 시작됐죠. 줬다 해서.
네, 거기서 시작된 거죠. 그거를 듣고 그 얘기를 아마 한만호 대표가 본인의 사건과 관련해서 기소가 됐었을 때 그런 얘기를 한 걸 듣고 검찰이 부랴부랴 이제 그 사람의 신병을 확보해서 수사를 들어가는데 무려 한 70여 차례까지 이 사람을 불러서 신문을 합니다.
예. 네.
그리고 나서 진술조서는 한 3개인가 밖에 안 써요. 근데 그 진술조서에 검찰 진술조서에 한 전 총리에게 돈을 줬다라고 썼고 그 다음에 법정에 나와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줬다라고 진술을 번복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상했던 점은 뭐냐면, 이 판결이 보통 법정 진술을 더 우선시하잖아요. 당연히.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예, 법조인으로서.
<laughs> 법조인으로서가 아니라 당연히 공판 중심주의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박 전 대통령 재판이라든가 이재용 삼성 부회장에 대한 재판에서는 검찰에서 수사를 받았을 때 나왔던 진술 조서만으로 우리는 재판을 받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 많은 검찰의 수사를 받았던 증인, 참고인 이런 사람들을 다 불러서 법정에서 직접 얘기를 듣고 있기 때문에 재판이 이렇게 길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그리고 두 번째, 왜 제가 조금 전에 70번이나 불렀는데 진술조서는 세네 개밖에 안 남았다는.
70개가 있어야 되죠.
그렇죠.
예.
원래는 형사소송법상 분명히 진술을 받으려면 언제 어느 때 어디서 뭐 시간 장소 다 알려주고 당신은 진술을 거부할 수 있다는 얘기까지 알려주고 이런 얘기를 물어봤고 이렇게 답해놓으라는 게 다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게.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67개의 진술 조서가 없는 거예요.
빠진 거죠.
예.
그렇게 보면 이 문건을 믿어야 될 것이냐 아니면 법정에 나와서 판사 앞에서 위증을 각오하고 위증죄로 처벌받을 걸 각오하고 한 얘기를 믿어야 될 것이냐의 판단에 있어서 1심은 내가 판사들이 눈앞에서 물어봤는데 저 사람이 아니라고 하니까 뭐 정황상으로 봤었을 때 여러 가지가 얘기가 있을 수가 있지만 줬다는 사람이 안 줬다고 하는데 증거가 딱히 없지 않느냐라고 해서 무죄를 내렸던 건데 항소심에서 그게 바뀌었고 대법원에서도
네. 항소심에서는 갑자기 검찰에서 말한 게 맞다고 판결을 해버렸죠.
그렇죠. 왜 근데
왜 그렇게 맞다고 판결했는지 근거가 없어요.
그건 있죠. 평소에 이 사람이 대법원 판결입니다.
예.
대법원 판결에서는 이 한만우 대표라는 사람이 평소에 한명숙 전 총리를 굉장히 존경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한 전 총리를 모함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지어냈을 가능성이 없다. 그러니까 대법원 다수 의견입니다. 이게 거의 일관된 논리예요.
예. 대부분
그러니까 근데 생각해 보면
진술을 번복했잖아요, 이분이.
진술을 번복했는데 번복하기 전에 만들어진 검찰의 조서와 법정에서 한 얘기와 어느 쪽이 더 신빙성이 있었을까 따져보면,
재판관들은 보통 판사들은 법정의 진술을 우선하는데, 예.
그리고 검찰 진술 조서가 아무래도 작성 과정 자체가 문제가 있다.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니라 이제 대법원에서의 소수 의견의 얘기입니다.
다섯 분이, 반대했죠.
네.
예.
그래서 8명하고 5명이, 다수 의견이 8명이었고 5명이 소수 의견이어서 결국 유죄로 확정이 됐는데, 더 조금 진짜 이 부분은 이상한 게, 그럼 아까 세 번은 나눠서 줬다고 그랬는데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어떤 증거들이 있느냐? 없어요. 그냥 오로지 이 사람이 얘기밖에 없어요. 그것도 검찰 조서밖에 없는데 1차 처음에 줬다고 했을 때의 얘기와 더해서 그 처음에 줬을 때 아까 말했던 가계수표 1억 원짜리가 넘어갔다는 증거가 있으니까 1차 줬다는 얘기를 믿을 만하니까 2차와 3차도 믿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때 친동생이 전세 자금을 빌렸다고 이제 주장을 한 건데, 네.
친동생은 진술을 거의 거부를 했을 거예요.
근데 정황적으로는 전세 자금을 빌린 건데, 나머지를 거기다 갖다 붙여가지고 9억을 줬다라고 만들어낸 사건이라고 이제 한명숙 전 총리 쪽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제대로 얘기를 안 하고. 주장을 하고, 그리고 이제 문제점이 제가 봤을 때도 분명한 게 최소한 2차와 3차에 있어서는 뇌물 사건은 아니, 정치자금법이죠.
주장을 하고 있고. 예.
돈을 줬다 안 줬다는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봤었을 때 이 정도면 받았을 것 같아 이렇게 판단하는 게 아니잖아요.
당연하죠.
굉장히 까다롭게 보는 거거든요. 근데
근데 여기서는 경험칙에 의하여 판결이 뭐 이렇습니까? 경험칙에 의하여 줬을 법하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1차에서 이렇게 줬다라는 거 보이니까 2차, 3차도 줬을 것 같다. 이런 걸로 유죄를 확정을 해버린 거.
돈을 줬다는 사람이 검찰의 압박 때문에 내가 살려고 안 준 사람한테 줬다고 한 거다. 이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정에서. 그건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
이제 돈을 그래서 또 상당히 좀 희한했던 거는 그렇게 진술을 번복을 하니까 항소심 판결을 얼마 앞두고 이 진술을 번복한 한만호 씨를 위증죄로 기소를 하죠, 검찰에서.
그렇죠. 그래서 감옥에 갑니다, 이 사람.
예, 그래서
심지어는 한명숙 전 총리보다 더 길게 3년을 갑니다.
그랬다가 이제 2년으로 바뀌어서 올해 5월에 확정이 됐어요, 위증죄로.
바뀌긴 했지만
그래서 지금 실형 복역 중입니다.
이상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도 저는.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유죄로 봤기 때문에 뭐 유죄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만 이상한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 또 하나 이제 양승태 코트, 양승태 전 대법원, 지금 아직 대법원장이 했던 전원합의체 판결에서는 8대 5 정도로 팽팽하게 맞서는 사례가 거의 없어요.
이상한 사건이라는 거죠. 저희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은.
특이한, 예. <laughs> 예, 무죄 판결이 나왔어요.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재판에서.
예. 시도의 일환으로 이해하고 같이 묶어서 말씀을 드리면 그때도 또 하이 코미디였는데 뭐냐면 뭐 돈을 줬다는 사람이 처음에 직접 줬다고 했다가 의자 위에 놓고 왔다고 했다가 테이블에 앉았을 때 줬다고 했다가 근데 현장에 가보니 테이블이 너무 커요.
예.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돈을 <laughs>
손이 안 닿아요. 그래서 팔이 닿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가 본 적도 없는 분인 거나 예.
예, 현장 검증을 해본 결과 말이 안 되고 그래서
그다음 판결이라는 주장을 오랫동안 해왔죠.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렇죠. 근데 이게 사건이 사실 딱 10년이 넘었네요. 2007년에 원래 있었던 일이에요.
네.
2007년에 3월에서 8월 사이 세 차례에 걸쳐서 이제 건설업체 대표에게서 불법 정치자금을 한 9억 원가량을 받았다. 3억씩 나눠서 받았다라는 혐의였고 2010년에 기소가 되는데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판결이 날 때까지 5년이 걸렸습니다.
네.
근데 이제 청취자분들께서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왜 조금 전에 공장장이 1심이 블랙리스트라고 얘기를 했냐면 거짓말을 한 것이다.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그리고 검찰의 압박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한명숙 전 총리에게 미안하다고 그랬죠.
네, 그렇죠.
네.
평소에 존경하던 분이었는데 이런 일을 겪게 해서 죄송하다.
네.
그래서 1심에서는 무죄가 나와버렸어요.
1심에서는 왜 또 코미디였냐면 처음에 이제 돈을, 그러니까 그 중에 돈을 줬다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광모 사장.
네.
그러니까 이제 인사청탁을 했다고 하는.
아, 그거는 다른 재판이었죠.
다른 재판인데, 이 한명숙 전 총리를 구속시키려 하는 시도.
네. 두 번 있었습니다.
예.
원래 두 번 있었고 첫 번째 재판에서는
네. 한명숙 전 총리 만기 출소했어요. 예.
네, 그렇죠.
요 사건을 한번 되짚어 볼 만하다.
해서 한번 잠깐 되짚어 보겠습니다.
네.
네, 이게, 그때 1심 때 이게 블랙 코미디다.
네.
이런 얘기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야, 이거 건도 안 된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유죄 판결을 갑자기 뒤집혀서요. 2심에 받고 만기, 예, 출소하셨는데 그래서 이게 부당한 기소고 부당한 블랙 코미디.
블랙 코미디.
예.
블랙리스트가 입에 뱄네요. 아예.
예.
이 돈을 줬다라고 한 사람이 검찰에서 수사를 받으면서는 분명히 돈을 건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막상 1심 재판이 시작되니까 검찰의 압박에 못 이겨서 허위 진술을 했다.
예. 예.
9억 원가량은 내가 개인적으로 횡령을 해서 사업자금을 횡령해서 개인적으로 썼는데 그게 이 건설업체가 결국 망했거든요.
예.
근데 채권자들에게 시달리는 입장에서 개인 자금까지 썼다라는 것이 알려지면 그거 내가 너무나 그걸 감당할 수 없어서